솔라나가 최근 세 달 동안 거래량과 활성 주소 수에서 이더리움을 뛰어넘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데이터 분석 플랫폼 듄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솔라나는 오십억 오천삼백만 건의 거래와 일조 구천억 달러에 달하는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같은 기간 동안 십일억 삼천팔백만 건의 거래와 오천사십팔억 삼백만 달러의 DEX 거래량에 그쳤습니다. 활성 주소 수에서도 솔라나는 삼억 사천사백만 개로 이더리움의 팔천이백오십육만 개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이 데이터에는 이더리움의 다양한 레이어, 이 체인의 데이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디파이 라마의 분석에 따르면 총 잠금 가치에서는 이더리움이 육백사십사억 칠천만 달러로 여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티브이엘은 백십삼억 팔천만 달러 수준으로 이더리움에 비해 크게 낮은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비트코인닷컴 뉴스는 솔라나의 빠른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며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추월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솔라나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은 향후 솔라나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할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성장세가 계속될지 그리고 이더리움과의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